여러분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환경에서, 문제에서, 염려, 근심에서 하나님께로 여러분의 눈을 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주님이 말씀하고 계세요. 네가 누구냐? 너는 누구이냐? 내 아들이다. 내 자녀다. 내 사랑이고 내 꿈이고 내 소망이다. 나는 너에게 소망을 주고 내일을 주고 미래를 주되 아름답게 윤택하게 풍성하게 주기를 원하는 너의 아버지 지금 말씀하고 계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나는 전능자, 나는 능력의 하나님이라. 내가 능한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너를 일으켜 세우리라. 그렇게 내밀고 계시는 그 능력의 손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들어 올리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를 들어 올리실 것입니다. 아버지의 그 보좌, 그 거룩한 보좌로, 그 사랑의 보좌로 우리를 들어 올리시고 그 품에 품으시고 우리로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아버지를 부르시기 바랍니다. 아버지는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언제나 변함없는 나의 사랑이십니다. 나의 기쁨이요, 나의 위로요, 나의 행복이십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가 보시기를 원하세요. 우리의 믿음을 보시기를 원하세요. 진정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으로 아버지를 부르는지 그 얼굴을 바라보는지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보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마음을 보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부르시기 바랍니다. 전심으로 아버지를 부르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가 들으십니다. 아버지가 듣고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천군 천사들을 보내실 것입니다. 우리를 지켜 보호하실 거예요. 불성막으로 우리를 둘러 지칠 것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을 두렵게 하는 세력을 향하여 여러분이 지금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로 명하세요. 모든 두려움은 떠나갈지어다. 모든 근심과 걱정과 낙심과 좌절은 떠나갈지어다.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어려움은 떠나갈지어다. 가난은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가 명령하노니 불법아 떠나가라. 불법의 세력아 떠나가라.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나는 빛의 자녀이다. 나는 아버지의 소중한 자녀이다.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 하나님이 나로 승리하게 하실 것이다. 나는 승리자이다. 승리자이신 하나님의 자녀이다. 나는 하늘과 땅의 권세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를 가졌느니라. 불법아 어둠아 지금 떠나갈지어다. 파쇄될지어다. 명하세요. 명하세요. 어둠이 떠나갑니다. 불법의 세력이 떠나갑니다. 질병이 떠나갑니다. 불행이 떠나갑니다. 모든 저주가 끊어지고 떠나갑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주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목회자님들, 사역자분들 안수 사역해 주세요. 우리 목회자분들, 개혁자님들, 사역자분들 안수 사역해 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강타할 것입니다. 영광으로 강타할 것입니다. 그 실체를 드러내실 것입니다. 여호와의 권능, 여호와의 권능, 하나님의 권세, 존귀와 위엄으로 오늘 이곳을 덮을 것입니다. 여러분을 힘껏 여호와를 부르세요. 목 놓아 부르시기 바랍니다. 자신 있게 부르세요. 담대하게 부르세요. 주저하지 마세요. 아버지는 나의 아버지이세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 속한 모든 것은 바로 자녀를 위한, 나를 위한 것이에요. 그 권세와 능력과 존귀와 위엄이 이곳을 덮고 있습니다. 이곳을 지금 강타하고 여러분을 덮고 있습니다. 어둠이 여러분을 무너뜨릴 수 없어요. 가난이, 질병이 여러분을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자녀라. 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자녀라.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라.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담대하세요. 강하고 담대하세요. 패배자들이 아니에요. 낙심하여 주저앉는 자들이 아닙니다. 일어나세요. 일어나 빛을 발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기뻐하세요. 여러분 기뻐하세요.
아버지와 함께 기뻐 춤추세요. 기뻐 뛰며 춤추세요. 하나님은 우리와 기뻐 춤추기를 원하십니다. 승리의 춤을 아버지와 함께 승리의 춤을 추시기 바랍니다. 천군 천사들이 여러분을 돕고 있어요. 여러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천군 천사가 각 가정에 파송되고 있습니다. 직장으로 파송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파송되고 있습니다. 남편과 아내들에게, 부모 형제에게 파송되고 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능한 손이 각 가정을 붙들고 있습니다. 이 땅을 덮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세요. 의심하지 마세요. 영원토록 살아계신, 영원토록 변함없이 전능하신 거룩하신 하나님을 여러분 의심하지 마세요. 나는 거룩한 자녀라. 죄에 찌들릴 수 없습니다. 죄에 사로잡힐 수 없습니다. 정욕에 사로잡힐 수 없는 거룩한 하나님의 언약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예요. 거룩한 자녀예요. 모든 음란한 세력들아 떠나가라. 모든 더러운 세력들 지금 내게서 손을 떼고 떠나가라. 질병과 저주와 가난아 떠나가라. 명하세요. 나는 너를 허용하지 않는다. 나는 너에게 붙잡히지 않는다. 내게서 끊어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세요.